오늘의 토지는 도심에서 매우 가까운 시골 토지입니다. 주변에는 텃밭들이 보이고 농가주택과 전원주택과 작은 창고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물건지의 소재지는 전북 완주군 상관면 신리에 있습니다. 물건지는 전주시 경계에 있는데요. 전주 한옥마을에서 불과 12분 거리입니다. 상관 IC에서도 6분 거리에 있어 도심지와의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인근에는 전주천이 흐르고 요즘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카페 미리온도가 있습니다. 토지 앞에 도로는 약 4m 도로가 있어 대형 차량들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 인근의 농가주택과 전원주택들이 보입니다. 우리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는 도로에 접해 있으며 북측에는 작은 야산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토지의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개발행위를 한 토지로 향후에 건축을 할 경우에 농지 전용비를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토지의 면적은 4216제곱미터 1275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와 전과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녹지지역입니다. 토지를 상공에서 살펴봅니다. 토지의 북측에는 작은 야산과 고속도로가 보입니다. 5분 거리 인근에 고속도로 나들목이 있습니다. 토지의 남측으로는 농가주택들과 전원주택들이 보이고 멀리에는 전주천과 고덕산이 보입니다. 토지의 매매가격은 5억 1천만 원으로 평당 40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